낭독과 함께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제15장. 햇살이 따사로운 5월 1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요즘 날씨가 좋죠? 저희들 동네는 좀 덥지만요. 70도에서 80도 아래 참 좋은 날씨 같아요. 저희들은 오래전에 친구가 예약한 캠프장 자리를 몸이 좀 아팠어요. 친구가. 그래서 사정이 생겨서 양보해 주어서 바다를 다녀왔습니다. 인터넷이 안 되는 곳이라 지난 주간에 미리 만든 것을 한꺼번에 보내고 죄송했더랬어요. 오늘은 12장에서 16장이 7가지 재앙 중 마지막 심판으로 준비되고 시행됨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여러 가지 색의 상징적 의미도 있는데요. 흰색은 정결과 무죄 또는 승리를 말하고, 붉은색은 죽음과 악, 전쟁과 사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청황색은 죽음을, 검은색은 재앙과 땅의 기근을 의미하기도 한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늘에서 크고도 놀라운 또 다른 표징을 하나 보았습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마지막 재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으로 끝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바다 위에는 짐승과 그 짐승 우상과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만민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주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으로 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또 내가 보니 하늘에 있는 증거의 장소인 장막 성전이 열리고 그 성전으로부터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들은 깨끗하고 빛나는 모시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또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채운 금 대접 7개를 그 일곱 천사에게 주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에서 나오는 연기로 가득 차게 되니 그 일곱 천사의 일곱 재난이 끝나기까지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